자, 그럼 투원 새벽 토스 고수만 653승 336패 테란 상대로 한번 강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당히 고수의 스멜이 좀 물씬 풍기죠. 고수를 상대로 한번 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란전 강의. 자, 상대 위치 확인해줘. 상대 배떠입니다. 배떠. 상당히 좀 유감스러운 상황이죠. 예, 이럴 때는 그죠? 예. 요거는 조금 짜증나는 상황이 맞습니다. 냉정하게 빌드에서 조금 약간 빨린 거예요. 바로 dragoon 사업 찍습니다. 예. 요게 이제 그 스타크래프트 선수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약간 기분 더러운 약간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대 지금 최대치로 쬐네요. 그죠? 예, 최대치로 쬐어요. 상당히 유감스럽죠. 지금 제가 선사업을 찍어놨습니다. 선사업을 찍은 이유, 수리비를 조금 더 많이 청구를 하기 위해서요. 수리비 청구. 수리비를 청구를 하는 거예요. 너 지금 돈 많이 먹으려고 배 많이 쬐지. 그죠? 예. 수리에 돈 좀 써라 라고 이렇게 해야지 조금씩 좁혀지는 겁니다. 살짝 컨트롤 살짝 해주고요. 수리비 계속 청구하는 거죠. 시즈 모드 바뀐 거 확인했습니다. 바로 빼줍니다. 요 셔틀 리버 타이밍이 지금 최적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조금 빠르게 느껴질 겁니다. 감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바로 깔끔하게 들어가는데요. 한방 탱크가 포격할 겁니다. 맞죠 형들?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샨들 포. 예? 잘하네요. 상대 잘합니다. 잣됐어요. 예? 상대 이름 잘합니다. 잣됐어요. 형들 포포 할래? 포. 예, 잣됐습니다. 잣됐습니다. 상대 어떤 플레이인지 체크해줘야겠죠? 상대 타이밍 러시인지 아닌지 유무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트리플 상당히 잘하네요. 상대 여러분들. 자, 바로 멀티 견제 조금 해줘야 됩니다. 야, 보통이 아닌데요? 진지 빨고. 자, dragoon 좀 생산해주고요. 바로 포지랑 아둔도 올려줍니다. 바로 정면쪽 들어갑니다. 빠진 걸 이용해서 리버. 보통이 아닌데요. 진짜 진지 빨고예요. 보통이 아니에요. 5, 6, 7, 8, 9. 셔틀 하나 더 one more time check it up. 야, 보통 아닌데 여러분들. 진짜 진지 빨고 여러분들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진지하게. 보통이 아니네요. 한번 소모전 들어갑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소모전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정면 쪽 살짝 피해줄게요. 보통이 아니에요. 진지빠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살짝 한번 아빠 강하게 들어가면 줍니다. 살짝 빼주고요. 5, 6, 7, 8, 9. 상대가 보통 내기 아니에요. 진지빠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통이 아니에요. 자, 포토기 하나 더 막아주고요. 마인 좀 개겨줄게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피해를 꽤 많이 보고 있습니다 현재. probe 살짝 컨트롤. 어떻게는 좀 더. 정말 보통이 아니네요. Psionic Storm 업그레이드. Stasis Field up도 해줍니다. 소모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상대 옵테란이에요. 들어가줍니다. 살짝 빼줄게요. 리코 들어갑니다. 가자. 3, 2, 1 번지 어세가람 요 블랄랄라 하우잔더 플레이 플레일러 사파 로피 로피 노피 나사 플레일러러러러로. 예? 자, 정면쪽 상대 공격 들어오는데요.
아군 전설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현재.
내 생각은
빼줍니다. 빼줘요.
같은 생각. 제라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병력 좀 더 찍어주고요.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Cybernetics Core, Stargate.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자, 일단 공격은 떠나줍니다. 상당히 위험해요. 보통 내기가 아니네. 진지빨고요.
교전 중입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자, 정면 좀 싸워줍니다. 이거 먹히면 다 떼는 거예요. 어느 정도 먹어줘야겠죠, 병력은. 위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상대 매우 잘합니다. 진지빠입니다. Probe 정도 붙여주고요. Stargate 올려주고요. 보통 아니에요. 병력들 좀 더 생산해줄 필요성이 있고요.
자, dragoon 좀 더 생산. Probe 좀 더 찍어주고 pylon 좀 더 꼽아줍니다. 보통이 아니네요. 진짜 진지 빨고요. 보통 아니에요. 일단 먹어줍니다. 살짝 probe 조금만 더. 자, 밑에 다시 올려주고요. 지금부터는 소모전을 좀 들어가 줘야 됩니다. 1, 2, 3, 4, 5. Mine 살짝 제거하면서 들어갈게요. 소모전 살짝 들어가 줘야 돼요. 자원을 바탕으로 소모전 살짝 들어가 주고요. 12시보다는 오히려 정면 쪽을 치러 가겠습니다. 오히려 정면 쪽을 칩니다. 살짝 붙어주고요. zealot이 붙는 게 좀 중요하겠죠. 살짝 붙어줍니다. 오히려 정면 쪽 Signing of 드롱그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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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쿨 플레이러 에너 로피 노피 노피 플레이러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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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파 로산덜 포포 할레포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쪽에 있는 병력들 좀만 붙여주고요. 다시 한번 더 dragoon 생산해줍니다. Zealot도 생산해주고요. Zealot 생산, 가스통, probe 조금만 더, probe 제껴줍니다. 이쪽으로 이동시켜주고요. 조금 다 뗄 수도 있어요, 형들 포. 침착하게. 사이니스 한 방 더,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플레이러. 버튼을 좀 더 늘려주겠습니다. 자, zealot 좀 더 생산해주도록 할게요. 아비도 생산해주고요. 가스 넣어줍니다. 보통이 아닙니다. 진지 빨고요. 5, 6, 7, 8, 9, 10. 5, 6, 7, 8, 9, 10. 1, 2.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병력 또 찍어주고요. 5, 6, 7, 8, 9, 10. 5, 6, 7, 8, 9, 10. 랠리 포인트 1, 2, 3, 4, 5. Zealot 좀 더 생산해줍니다. 1, 2, 3, 4. 병력 최대한 집결시켜주고요. 싸워줍니다. 싸워줄게요. 최대치로 소모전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많이 좀 집니다. 저요. 다시 한번 5, 6, 7, 8, 9 들어가주고요. 최대치로 소모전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dragoon 좀 더 생산해줘야겠죠. 이제는 probe 좀 더 탱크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추가적으로 소모전만. 시간은 누구의 편이다? 시간은 나의 편이다. 랠리 포인트 잡아주고요. 다시 한번 더 5, 6, 7, 8, 9 들어갑니다. Zealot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랠리 포인트 N 1, 2, 3. Dragoon 조금 더 생산해주도록 할게요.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이쪽에 있는 probe도 이쪽으로 조금만 더 붙여줍니다. 보통에는 좀 더. 자, 옵저버가 조금 없는 상황인데요. 괜찮아요. 최대한 소모전 위주로 들어가주는 겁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5, 6, 7, 8, 9, 10 들어가주고요. 아비 생산, zealot 좀 더 생산. Probe가 좀 죽는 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병력이 많은 게 좋습니다. 자, 몰래 멀티는 살짝 정찰해주고요. Pylon one more time 없노? 아비스 올라갑니다. 병력은 최대한 집결해줍니다. 이제는 집결해줘야 됩니다. 자, zealot 생산해주고요. 싸워줍니다. 들어갈게요. 자, zealot 생산해주면서 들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 2, 3, 4, 5, 6. 자원을 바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무빙 좀 더 당겨주고요. 무빙 좀 더 당겨줍니다. 자, 무빙 좀 더 당겨주고. 어마무시한 힘 대 힘인데요. 상대도 이제는 조금 자원이 좀 떨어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요. 1, 2, 3, 4, 5, 6. 1, 2, 3, 4, 5, 6. 자, dragoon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좀 더 찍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 조금만 더 찍어주고요. 1, 2, 3, 4, 5, 6. 보통이 아닌데요. 진집합니다. Dragoon 좀 더 찍어줍니다. 상대 이제는 vulture 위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1, 2, 3, 4, 5, 6. 다시 한번 더 브리정 한번 갈무리 한번 합니다. 다시 한번 갈무리 1, 2, 3. 갈무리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zealot 좀 더 생산해주고 이제부터는 Arbiter도 하나 더 생산. 갈무리 들어가는 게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probe 조금만 더 가스 넣어주고요. 옵저버 좀 더 생산해줍니다. zealot도 좀 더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더 싸워줍니다. 살짝 빼주고요. 자, 200은 맞춰줘야 됩니다. 보통 힘이 아니네요. 진지빠입니다. 거짓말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진지 빨고 보통 힘이 아니에요. 상대의 힘이 느껴집니다. 1, 2, 3, 4, 5. 자, nexus 하나 더 박아줍니다. 어떻게 좀 더 박아주고요. 1, 2, 3, 4, 5. 포트기는 좀 더 안정감 있게 박아주면서 포즈 하나 더 짓겠습니다. 1, 2, 3, 4, 5, 6. 좀 더 늘려줍니다. 지금이에요. 바로 1, 2, 3, 4, 5, 6. 확실하게 모든 병력, 전병력 끌어당긴 다음에 맥입니다. 전병력이 다 가는 거예요. 작은 병력 안 됩니다. 전병력 다 끌어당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무리 유리해도 전병력이 다 가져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못 밀 수도 있어요. 재수 없으면 말입니다. 산이선 들어갈게요. 전병력이 전체가 가야 돼요. 안 그러면 밀립니다. 사대미사 나는 3장 에너 너트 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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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퍼 할레포 들어갑니다. 자, 그럼 dragoon 생산해주고요. 좀 더 생산, Arbiter 생산해주고요. zealot도 좀 더 생산해줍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1, 2, 3, 4, 5, 6 들어갑니다. 감사드리고요. 냐리 금냐리 품냐 로프. 자, 이쪽에 있는 probe도 이쪽으로 부셔줍니다. 빼줍니다. 빼줍니다. 잘 뗐어요. 잘 뗐습니다. 형들 포포 할레 포포 할레 포 샨달 포. 조심합니다. 진짜 조심합니다. 진짜 빨고 홀 잡아주고요. 자, dragoon 생산해주고요. zealot도 생산해줍니다. Rally point one more time and two more 타이럼너 타이레놀. 예? 뭔 소리야? 좋크심해줍니다. 자, dragoon zealot 좀 생산해주고요. 흥분하지 마세요. 아직 경기 이긴 거 아닙니다. 이긴 거 아니에요.
자, zealot 좀 더 생산해주고요. 아직 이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상대 보통 내기 아니에요. 진짜 빱니다. 저는 여러분들 거짓말 못합니다. 싸워줍니다. 이럴 때는 다른 거 필요 없겠죠? 탱크만 조금 올려주면 상대는 조금 기운이 빠지기 시작할 겁니다. 병력 좀 더 찍어주는 뭐 슬롭이고요. 냐리 금냐리 뽕냐 러뽕냐. 마지막 병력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형들 포포 할래 포션 너필로 probe 살짝 튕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덕에서 만나게 되겠죠? 들어오세요. 부탁드릴게요. 흠냐리 흠냐리 풍냐. 붙어줍니다. 붙어줍니다. 길막해줍니다. 다시 빼주고요. 흠냐. 자, zealot 좀 더 생산해줍니다. 깔끔하게 vulture는 먹은 것 같고요. 병력들 조금 더 갈무리를 해서 이번엔 확실하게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탱크는 깔끔하게 못 들어갑니다. 3, 2, 1 번지 나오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타이밍 좀 안 맞았네요. 하이드로 생산 조금만 해주고요. 어쩌고 쩐더 페트롤라 깔끔하게 잡혔고요. 그죠? 예. 표본 오차는 3초였습니다. 1, 2, 3, 4, 5. 센터 쪽에 command 있나요? 없어요? 그럼 끝난 거예요. 예. 그럼 끝난 겁니다. 완벽히 끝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모든 병력들 1, 2, 3, 4, 5, 6 들어갑니다. 갈게요. 1, 2, 3, 4, 5, 6. 전병력이 다 출동해야 됩니다. 전병력 다 들어가면 1, 2, 3, 4, 5, 6 들어갑니다. 다시 일단 다 붙여주세요. 뒤진합니다. 조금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예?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뭐 강의 한번 하려고 그러다가 이거 형들 이거 맞나? 그 강의하려고 그러다가 상대가 너무 잘하는데? 제가 볼 땐 이 정도면은 ladder 2400은 그냥 넘겠습니다. 여러분들. 2400 넣을 것 같아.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게임 갈게요. 저는 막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전판 원래 막게임하고 마무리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